낮에 티팬티만 입고 충주 도심을 활보한 남성이 인터넷에서 연일 논란입니다. 이른바 충주 티팬티남은 공연음란죄로 처벌을 받게 될까인데요. 경찰은 지난 십칠 일 낮 열두 시쯤 이십, 삼십 대로 보이는 남성이 반팔 티셔츠에 티팬티만 입은 채 충청북도 충주의 한 커피 전문점을 돌아다닌다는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사실 확인에 나선 경찰은 충주시 중앙탑면 서충주 신도시의 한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 씨씨티비에 찍힌 용의자의 인상착의를 확보했습니다. 해당 카페 관계자는 하의로 속옷만 입은 남성이 들어와서 정상적으로 주문과 결제를 하고 길지 않은 시간 앉아있다가 나갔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 등에는 시민이 용의자를 근접 촬영한 사진도 올라왔습니다. 사진 속 남성은 얼굴을 마스크로 가린 채 엉덩이가 그대로 드러나는 끈 팬티를 입고 상가를 돌아다니고 있는 모습인데요. 경찰 관계자는 경범죄 처벌법 위반 혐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남성의 신원을 파악한 뒤 조사할 방침이라며 처벌 여부는 추가 조사를 해봐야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충주 티팬티남의 법적 처벌에 대해서도 뜨거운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그가 공연음란죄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온라인은 물론 법조계에서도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방송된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한 백성문 변호사는 공연음란죄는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경우다. 저 사람은 그냥 커피만 사고 성적인 걸 암시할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기에 공연음란죄로 볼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신유진 변호사 역시 알몸이 아닌 상태로 앞부분은 가렸다. 전부 노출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걸 음란에 포섭시키기는 어렵다며 공연음란죄 처벌이 어렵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